7회에서는 차정우와 이진석 간의 긴장감 넘치는 대치가 펼쳐졌다. 정우는 이민영이 진석의 친동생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후 그녀에게 찾아내 이진석 지금 어디 있는지라고 강하게 요구하며 압박을 가했다. 그러던 중 사건의 진범으로 의심되는 인물을 목격한 사람이 민영에게 연락을 하여 남효주가 위험에 처해 있다고 전했다. 두 사람은 즉시 현장으로 달려갔고 정우는 효주가 칼에 찔려 쓰러진 모습을 목격하게 된다. 그는 긴급히 응급처치를 시도하며 민영이 상태가 어때? 라고 묻자 이진석 위치나 확인해요 라고 차가운 반응을 보인다. 이로 인해 두 사람 사이의 긴장감은 더욱 고조되었다. 한편 진석은 정우의 친구인 변호사를 찾아가 7년 전 정우의 여자친구 살인 사건에 대해 강력히 부인하며 그 사건 현장에 또 다른 인물이 있었음을 주장했다. 그는 진범이 따로 있다는 주장을 하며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다. 민영은 진석을 목격했다는 신고를 받고 공사장으로 향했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정우도 뒤따라가며 쫓고 쫓기는 상황이 전개되었다. 결국 정우는 애타게 찾던 진석과 마주하게 되고 그에게 출소 후 자신을 찾아온 이유를 물었다. 진석은 나는 윤혜진을 죽이지 않았다라고 억울함을 호소하며 반박했다. 진석이 사건 현장에 누군가가 있었다고 말하자 정우의 표정이 불안하게 흔들리며 혼란스러워졌다. 정우는 진석이 너 맞구나. 그날 그 집에서 뛰어나간 놈이라고 도발하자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얼어붙어 버린다. 정우는 계속해서 진석의 도발에 응하며 멱살을 잡고 치열한 몸싸움을 벌였다. 그러는 와중에 진석을 난간으로 밀어내며 상황이 위태롭게 전개되었고 이들의 운명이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졌다. 이처럼 페이스미 7회는 정우와 민영이 진석을 향한 추적을 점점 더 강화하면서 극적인 흥미를 증폭시켰다. 세 사람의 복잡하게 얽힌 관계의 결말이 어떻게 펼쳐질지 사건의 진실이 드러나는 과정에서 시청자들은 혼란과 긴장감을 느끼게 되었다. 이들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그리고 숨겨진 진실이 무엇인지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졌다. 8회에서는 차정우와 이진석 간의 치열한 대립이 시청자들의 관심을 집중시켰다. 방송 중 정우와 진석은 공사장에서 격렬한 몸싸움을 벌였다. 정우는 진석의 목을 조르며 난간으로 밀어붙였고 이때 이민영과 서강호가 나타나 큰 위기를 모면하게 된다. 이민영은 진석을 살인미수로 긴급 체포하며 극의 긴장감을 극대화했다. 정우는 윤혜진의 죽음에 대해 진석이 언급한 수상한 부분을 곱씹으며 혼란스러워했다. 그는 진석이 피해자의 집에서 누군가가 뛰쳐나가는 것을 목격했다고 말한 것을 떠올리며 자신이 그 인물일 수도 있다는 불안감에 사로잡혔다. 정우는 실장 양은정의 말을 듣고 더욱 충격을 받았다.
그는 7년 전 혜진을 구하기 위해 출발하다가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기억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택시를 타고 그녀가 있는 곳으로 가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더불어 그의 어머니인 윤서희가 당시 사고 기록을 조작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그 사건에는 또 다른 숨겨진 진실이 존재할 것이라는 예감이 들었다. 민영은 당시 사건과 관련된 수사 보고서를 검토하며 의문을 풀지 못하고 있었다. 그녀는 수사를 맡았던 팀장에게 정우의 교통사고에 대한 공식 서류가 없었다고 지적하며 이 사건을 다시 조사하기로 결심했다. 방송의 마지막 장면에서 진석은 사고 현장에서 떨어져 있던 시계를 떠올리며 정우에게 전화를 건다. 기억이 안 나? 그럼 튀어와. 다 기억나게 해줄 테니까 라는 진석의 의미심장한 말은 정우에게 큰 충격을 준다. 이어서 그는 민영에게 너 당장 집으로 와. 차정우가 범인이라는 걸 똑똑히 보여줄 테니까 라고 전하며 긴장감을 고조시킨다. 민영은 그곳에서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진석과 그의 곁에 있는 정우를 발견하게 되며 예상치 못한 전개가 펼쳐지면서 다음 방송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다. 이처럼 8회 방송은 정우, 민영, 진석 간의 긴장감 넘치는 진실 공방전이 펼쳐지며 시청자들에게 몰입감과 재미를 선사했다. 인물들의 복잡한 감정선이 생생하게 드러나며 극의 흐름을 더욱 흥미롭게 만들었다. 아직도 풀리지 않은 7년 전의 혜진 살인 사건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인지 마지막 방송까지 단 4회만을 남겨두고 그 내용이 더욱 궁금해진다.